대우 오일 교환? 대우 오일? 오케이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그 얘기 들으셨죠? 네. 엔진 오일이랑
서비스.
구리스 서비스로. 네. 안녕하세요, 김민우 부장입니다. 오늘도 차량 하나 판매해서 지금 점검을 하고 있고요. 자, 제 사이트 보고 볼보 차량을 선택하셨다가 극구 제가 말리고 프리마로 돌려서 팔았습니다. 16팔레트 들어가는 차량이고요. 직접 골라서 전화를 주신 분들이 부쩍 많은데 딜러의 습성이 이제 차를 잘 고치고 판매를 하는 딜러인지 소비자분들 잘 모르시죠. 저희끼리는 다들 알기 때문에 그냥 저에게 맡겨주세요. 좋은 차량으로 골라드릴 거고요. 자, 엔진 오일, 미션 오일, 대우 오일까지 싹 교환하기로 했습니다. 이제 화물업 처음 하시는 분이셔서 그 오일류 3종 세트 제가 서비스로 해드리고요. 차 끝내주죠. 프리마로 16팔레트 귀한 차량입니다. 고하중에 앞타이어가 더 크죠. 고하중에 오토 차량. 그 화물 운송 자격 시험을 이번에 따십니다. 무조건 붙으셔야 되고, 이 차도 이렇게 맞춰서 영업용 남바 달고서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. 미리미리 세팅하고 출고하겠습니다. 자, 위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차량 안내 직접 고르시기 힘들면 제가 좋은 차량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